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의 캡틴 손흥민 선수가 바로 어제 있었던 A매치에서 강력한 프리킥으로 다시 한번 자신의 클래스를 입증했고, 이에 많은 토트넘 핫스퍼 현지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득점 장면에 대해 다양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바로 어제 있었던 A매치 친선경기 평가전에서 코스타리카 대표팀을 상대했었는데요. 대한민국 대표팀이 상대한 코스타리카 대표팀은 현재 피파 랭킹 삼십사 위에 위치한 이십팔 위 우리나라 대표팀과 거의 대등한 전력을 지니고 있는 팀으로서 이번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도 북중미 예선과 플레이오프를 뚫고 월드컵 본선 무대에 안착한 강한 팀이었는데요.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팀은 코스타리카 대표팀을 상대로 슈팅 숫자를 두 배 이상 가져가고 볼 점유율 면에서도 우세한 경기를 펼치면서 상대팀을 몰아쳤고, 전반전 초반부터 황희찬 선수가 선제골을 터뜨리면서 경기 리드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대표팀은 코스타리카의 윙어 베넷 선수에게 연달아 두 골을 내주면서 후반전 막판까지 이 대 일로 끌려가는 경기를 펼쳤는데, 결국 대한민국 대표팀을 위기에서 구해낸 것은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주어진 프리킥을 오른쪽 상단 구석에 그대로 슈팅을 꽂아버리면서 동점골을 만들었고, 결국 우리 대표팀에게 무승부라는 결과를 가져다 줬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어제 경기에서 슈팅 구 회, 유효 슈팅 사 회, 찬스메이킹 삼 회, 드리블 성공 이 회 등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역시 큰 기여를 해냈지만 태클 이 회, 상대 볼 탈취 오 회 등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다방면으로 기여를 해내면서 평점 팔 점 오 점으로 어제 경기를 마쳤습니다. 토트넘 핫스퍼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다른 장면보다도 특히 프리킥 득점 장면에 대해 크게 반응했는데요. 확실히 손흥민 선수가 올해에만 직접 프리킥으로 대표팀에서 세 골이나 터뜨리는 등 감각이 남다르기 때문에 이번 프리킥 역시 현지 토트넘 핫스퍼 팬들에게도 분명 자극이 될 만한 득점 장면이었습니다. 프리킥에서 해리케인을 퇴출시켜줘 제발. 소니가 프리킥을 차게 놔둬. 이제 소니는 득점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에게 프리킥도 차게 해줘 콘테 감독. 왜 해리케인이 아직도 우리의 프리킥을 처리하는 거지? 케인 I love you. 하지만 이제 소니한테 프리킥 넘길 때가 됐어. 손흥민은 최근 국가대표팀에서 프리킥으로만 세 골을 넣었어. 해리케인이랑 에릭 다이어는 좀 부끄러운 줄 알자. 왜 소니는 프리킥을 안 차는 거야? 그는 현재 한국 대표팀에서 프리킥 세 번 차서 세 골 넣었어. 해리케인의 새 계약에 코너킥이나 프리킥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조항을 삽입해. 그럼 그건 해결됐군. 소니가 우리의 모든 프리킥을 가져가고 에릭 다이어가 백업이야. 손흥민한테 김민재 좀 토트넘으로 데려오라고 말해줘. 손흥민은 프리킥을 차기만 하면 골이다. 그는 올해 A매치에서 이미 프리킥으로만 세 골을 넣었다. 소니가 프리킥을 차야 한다. 해리케인이 프리킥 근처에 서 있는 걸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만약 내가 해리케인이 프리킥을 하는 것을 다시 보게 된다면 나는 폭발할 것이다. 그는 한국 대표팀에서 매번 이것을 한다. 그러나 해리케인이 구백육십칠 번의 시도에서 득점하지 못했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해리케인에게 프리킥을 내준다. 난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훌륭한 감독이란 걸 알고 있지만 왜 이것을 보고도 변경하지 않는 거지? 지금부터라도 해리케인이 프리킥을 차지 않도록 해줘. 해리케인은 육백 번 프리킥 차서 한 골도 못 넣었어. 해리케인이 선수 생활 중에 프리킥으로 골 넣은 것보다 손흥민이 프리킥으로 더 많은 골을 넣었어. 등등 역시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 득점 장면에 대해 환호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해리케인과 에릭 다이어 선수 대신 손흥민 선수가 프리킥을 전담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는 확실한 키커였던 크리스티안 에릭센 선수가 이적한 이후 팀에 마땅한 프리키커가 계속해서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 토트넘 핫스퍼의 직접 프리킥 득점 자체가 에릭센 선수의 이적 이후 상당히 줄어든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에릭 다이어 선수와 해리케인 선수가 직접 프리킥을 통해 이렇다 할 임팩트를 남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에서 가장 킥력이 뛰어난 선수로 이미 인정받고 있는 손흥민 선수가 직접 프리킥에 있어서도 기회를 받는다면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여 다시 한번 자신의 커리어 하이를 달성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